아, 우리는 그나마 얼마 전에 지역 갔던 후배들이 올라와서
올라왔어. 맞아.
음.
조금 뭐 숨통이 트였달까? 그런 분위기인데
어, 지금 좀 거만해지네, 그 얘기하면서.
숨통이 좀 확 트였달까?
후배들이,
아, 다른 부서는 어떻지? 라디오 PD는 근데 없지 후배.
아, 있긴
있어, 50기.
어.
아, 있던가?
있지, 있긴 있는데,
나 오늘 같이 녹음했어.
어, 맞아. 최고의 선배잖아.
어, 그래, 그래.
장소민 PD님이랑.
어, 귀엽다고 하더라, 되게.
아, 그래?
어, 무슨, 참나.
왜 마음에 안 들어?
어?
귀엽다고?
어, 참나.
마음에 안 들어?
아닌 것 같아?
어,
어이없어. 한국에서
참나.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채용 면접 얘기를 하려고
뛰는 그 선수.
아, 예.
해요. 예.
맞아요. 따단. 뭐 지금까지 받았던 면접 질문 중에 가장 특이했던 면접 있어?
난 아까
특이했던 면접 질문.
특이했던 거?
그러니까 뭐 우리 회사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음,
아, 되게 분위기가 좋았어. 면접장 최종 면접에 6분인가 7분 정도 면접관이 계셨고 막 다양하게 질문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다대 1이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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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되게 편하게 막 하고
봤어?
그게 편했다니.
괜찮았어. 그래서 좀 편하게 봤는데 마지막이었나? 사장님이 계속 이렇게 인상 쓰고 날 보고 계셨거든 가운데서.
응, 아 무서워.
음,
어.
그러더니 나한테 아 근데 임지웅 씨는 남자가 그렇게 눈웃음이 헤픈 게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우와, 우와.
라고 하는 거야. 약간 뭔가 내 생각에는 압박을 하려고 하신 거 아닐까 싶어.
면접을 독특하게 하셨네, 압박을.
음,
아, 형 그 세대야?
아 약간
압박 면접 세대야?
있었지. 있었지. 그리고 아나운서는 어쩔 수 없이 들어가 있어. 압박적인 요소가.
약간의, 약간의.
채용 중간에
음.
음,
있거든. 이게 왜냐면은 방송을 진행하는 사람이 얼마나 당황한 티를 내지 않고 하는지를
아이,
맞아, 맞아.
음.
보려고 하는데,
대인배처럼 하는지.
핑계인 것 같아.
그래서 그냥 그때 뭐 계속 웃고 있었는데 내가 거기서 갑자기 표정 풀고 막, 남자는 뭐 아닌 것 같습니다라고 할 수 없잖아.
응.
그래서 눈웃음이 상대에게 그러니까 호감을 주고 편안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남자한테도 얼마든지 자랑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오, 역시 멘트 좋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주신 거라 너무
음.
오!
감사하다. 했지.
이야, 까만 건까지.
탈룰라를 <laughs>
그러니까 더 이상
야, 어,
집어넣었지. 그렇지. 더 이상.
그걸로 태클 못 걸게.
말 그렇게 말하지 마라.
어, 어.
야, 강단 있네. 그것 때문에 키 그거다.
그니까. 그게 킥이었다.
킥이 그거야. 어, 더 이상
아, 괜찮다, 그거.
근데 그
왈가왈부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라. 우리 아버지가 주신 거다. 내 눈웃음.
어,
이런 느낌이었어.
합격하고 나서 사장님을 만났을 때, 근데 그 부분을 되게 칭찬을 해주셨지. 어.
어, 진짜
음,
어, 어, 어.
압박 면접이었나 보다. 잘 어떻게 풀어나가냐를 보고 싶으셨나
음,
음,
보다.
음, 어,
이렇게 담대해야 돼, 사람이.
그래, 자기의 단점에 대해서 지적하는 것 같으면 부모님을 들먹이면 뭐든지,
음.
어, 어, 어,
뭐든지, 뭐든지. 왜 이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왜 이렇게 조용하세요 하면, 아, 제가 저희 할아버지를 닮아서 할아버지가 굉장히
어,
어,
점잖으신데 그거를
어,
어,
<laughs>
어,
이어받아서.
오빠가 그렇게 했었어?
야, 이거 꿀팁, 이거 꿀팁,
그러네.
아니, 그렇게 하면,
쇼츠다.
괜찮은데?
쇼츠각이다, 쇼츠각.
이거,
괜찮은데?
어떤 그 콘텐츠 제작? 그런 콘텐츠 PD? 뭐 이런 관련된 걸 인턴이었나? 뭐 계약직이었나? 그 면접을 보러 갔다? 근데 그 면접에서 진짜 웃긴 게 본인의 장기자랑이나 이런 걸 보여달라는 거야. 근데 무슨
어?
장기자랑.
콘텐츠 이걸 뽑는데 그거를 뭐 그래서
진짜?
면접에서?
음,
그 콘텐츠 내가 무슨 방송인 면접 보는 것도 아닌데
어.
음.
근데 저 보여드릴 게 없는데 이러면서
아, 보여드릴 게 없는데요라고 했어?
전 장기는 없고요. 혀를 잘 꼬부라요 이러면서 내가 혀를 꽃 모양으로 만들 수 있거든?
해봐, 해봐.
어떻게
세이클로버, 세이클로버.
세이클로버, 세이클로버?
나의 인체 장기를 자랑했네.
세이클럽에서 보여드렸어. 그래서 세이클로버 보여드릴게요 이러면서 세이클로버를 보여드렸더니 너무 신기해하셨어. 그리고 광탈.
다음엔 네잎클로버 하자.
그래, 좀 차별화를 해야지.
네잎클로버였으면 붙었을지 몰라.
그렇지.
그래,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 하는 사람은 없거든.
그래.
어.
나는 근데 답답하진 않고 면접이 어려워가지고 내가 항상 이렇게 눌변이고 애가 얘기를 하면 멍청해 보이거든.
음.
내가.
얘기를 하면이야?
말, 어? <laughs> 나 그런, 난 저기, 난 군대를 갈 때 나 때는 그렇게 막 직무를 선택해서 가는 게 어려운 시절도 아니었는데 내가 공군 면접 갔다가
그래. 맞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한번.
<laughs>
그 이유를 알아. 그러니까 이유를 가서 누나들이 다 같은 직업을 가지고 계시네요, 두 분이. 그래서 어떻게 뭐 집에서 뭐 특별한 그게 있는 건가, 이유가 있는 건가요? 물어봤어.
누나가 뭐야?
근데 누나 직업까지 있어?
아, 누나가 둘 다, 어?
직업 군인이셔?
아, 근데 누나 직업까지 있어?
아니, 누나 직업을 썼었어. 그 시절엔 그랬었어.
아, 진짜?
군인이셔?
아니, 누나들이 간호사거든.
그 시절.
두 분 다?
음. 그래서 누나들이 다 같은 직업을 갖고 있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오.
뭐 그래가지고 그건 그냥 누나들이 결정해서 간 거라 저랑 상관없는 일 같은데요?
그렇게 말했다고?
와!
그렇게 말했다고?
이렇게 얘기했어.
<laughs> 그럼 떨어지지.
그거는,
어.
이건 약간 조직 융화적이지 못해 보이잖아,
아니
<laughs>
사람이.
근데 나는 그때 그냥 난 순수하게 그냥 평소에 얘기하던 대로 그냥
<laughs> 저랑 상관없는 일 같은데요?
음.
저랑은 관련 없고 누나들이 알아서 한 건데요 이렇게 얘기한 거야.
아, 약간
남자 20대 초반이
근데 이런 게 나는 또 긴장을 하면 할수록
음.
더 심해져?
더 심해져.
어,
긴장을 하면 할수록 더 심해져. 그리고 이 뭐 긴장 많이 한 것 같, 나 한 번 그런 적 있어. 긴장을 많이 한 것 같네요. 이랬는데 내가 그래도 제가 뭐 평소에 생활을 잘 하다 보면 아니면 회식 자리나 이런 데선 재밌다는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진짜 사회성 없어 보여, 오빠.
몇 살 때, 몇 살 때, 몇 살 때.
어? 이거는 되게 최근이야.
아,
그거는
<laughs> 이게 최근이야?
뭐 봤을 때야?
거기 때는 인터넷에서 전환하는 면접이었는데 그래서 전환이 안 됐지.
아, 어디였어? 이거 어디였어?
생각해 보면은 어? 그래서 내가 조장까지 했는데
아, 너무 좋은 회사가. 어머,
어.
조장인데 전환 안 된 사람 내가 처음이야 유일하거든.
안 될 사람 없어?
아.
진짜 웃긴다.
형은 확실히 면접을 못 본 게 맞다. 어, 맞는 것 같아. 들어보니까.
근데 나는 면접이 제일 필기는 사실 내가 객관적으로 못했다는 걸 알면서 나와.
음,
그 필기 끝나고 나면 내가 모르는 주제가 나오면 난 못 쓰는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필기도 내가 떨어진 이유를 다 알아.
음.
근데 난 면접이 진짜 답답했던 게 내가 어떤 그 큰 언론사의 경제 계열, 그 계열사 중에 경제지를 면접을 보러 갔는데 근데 여러 명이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내가 심지어 첫 번째 앉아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 다 질문을 해, 면접관들이. 그리고 다 자소서 바탕으로 신상 관련된 질문을 하는데 나한테 질문을 안 하는 거야.
음,
음.
그 맨 마지막에 이제 끝내야 될 때가 오니까 나를 안 했네? 그러니까 면접관 한 명이 그냥 비트코인 열풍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내 신상엔 아무런 관심이 없었던 거잖아.
아.
나 근데 그때 너무 상처받아가지고 일단 이유를 모르잖아.
음,
왜 나한테 관심이 없었는지 이유를 모르잖아.
음,
도대체 왜 이들은 나한테 관심이 없지? 내가 여기서 왜 떨어졌지를 모르니까 막 그래서 그때가 2021년이었는데 올해까지만 하고 때려친다 언론고시 했는데 여기 붙었지.
음.
아무튼 근데 난 그 면접이 너무 답답했어.
음.
면접, 아, 근데 진짜 면접은 주관성이 너무 높아서 이게 아무도 모를 것 같아.
음. 그래.
진짜.
하다 알겠던데.
그래. 아니 왜냐면 나는 내가 답변을 못했으면
그래?
아, 이거 영화 볼 때랑 비슷하지 않아?
인정인데 아니 그럼 오빠는 나한테 왜 관심이 없었다고 생각해?
여기서 영화 볼 때랑 지금
그러니까 내가 답변을 못했으면 모르겠는데 답변할 기회가 없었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랬다는 거잖아.
그지?
첫 질문조차도 없었던 거잖아.
어. 첫 질문조차가 없었어. 그냥 나는 처음이자 마지막 질문.
그러니까 너는,
비트코인 열풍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규전
끝.
그러니까 거기에 예를 들어서 면접이 30명 있었다.
차수에서.
너는 필기 30등이었던 거야.
야, 오빠 맞아.
어,
내가 이걸 너무 답답해서 우리 언론고시 기자 선배한테 물어봤어. 우리 강의 들어오시는 기자 선배한테 이런 일이 있었다. 왜 그렇게 관심이 없었을까요? 똑같은 얘기했어. 필기 성적이 안 좋았을 거야.
어.
뭐가 문제가 있었겠죠. 제 태도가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고. 아무튼 면접은 답답했다.
너 뭐 삐딱하게 앉아 있었나?
와, 나 또 그런 스타일 아니야. 나 진짜 정갈하게 머리 하나로 묶고 난 무조건 풀정장하고 가.
음.
검정색 정장.
아, 맞아. 면접 복장 얘기하고 싶었어.
어, 어, 음,
아, 맞아.
합격하면 거기에 이제 면접 언제고 이거 공지를 주잖아.
음,
응, 응.
거기 복장을 써놓잖아.
편안한 복장,
음.
뭐 편한 복장 혹은 뭐 단정한 복장 뭐 이런 식으로
응, 응, 응.
어,
써놓잖아.
응, 응. 응, 응, 응.
정장 X 뭐 이렇게 써있는 데가 있었는데
정장 X면 비즈니스 캐주얼로 가는 게 맞고, 정장 X가 안 적혀 있는데, 뭐,
음.
KBS 우리는 저기 단정한 복장이었으면 우린 단정한 복장이라고 써 있었거든.
이런 사람으로 오세요 하면 정장을 입고 가야 되지. 그럼 무조건 풀정장이야.
우리가?
우리 단정한 복장인가 그랬어.
아, 그랬나? 어.
내가 그래서 양복 사갖고 왔어. 아우, 맞는 옷이 없어갖고.
살이 쪄가지고.
오, 주면 7년 만에 입는 거니까 단정한 복장은 정장입니다, 여러분.
어, 난 근데 이제 PD들은 풀정장으로 잘 안 가거든.
음,
아나운서는 근데 그거에 속으면 안 돼. 편한 복장, 단정함 이거에 속으면 안 되고.
어,
그리고 제 말
무조건 아나운서 복으로
어,
들으면 안 됩니다.
입고 가세요.
아,
제 말 들으면 안 돼.
어, 그래.
저런 애를 그냥 7명 중에
아니야.
어,
저런 애를 쓰레빠 신고 다니는 저런 애를 한 명을 넣어주는 거야.
아이, 쓰레빠는 아니다.
잘했기 때문에.
쓰레빠 안 신었어.
아니 그러니까 요새 평소에 쓰레빠
<laughs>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치, 평소에.
다 입는 친구를 한 명 정도 넣어주는 거지.
어.
음.
그렇게 얘 근데 이게 과다대표되는 게 뭐 김태호 PD 같은 분이 노란 머리로 막 그냥 가가지고 막 되게
아, 맞아. 그 뭐 노란 머리하고 막.
했다.
반항적인 자세로 뭐 했었다 이런
음.
그 사람은 1등이었기 때문에 하나
얘기.
그치, 그치. 필기 1등이었던 거야.
놓고 가는 거지. 그럼.
그러니까 그런 분 말을 믿고
<laughs> 내 이름 맞는 거 같지? 내 이름 맞는 거 같지?
맞아, 맞는 것 같아.
이거 봐.
가서 이상한 소리 하면 안 돼요.
어,
면접 가면은.
심지어 처음 그 봤다는 KBS 시험 때는 그때가 시험이 갑자기 떠서 원래 뭐 올해는 없을 거다고 했다가 갑자기 뜨는 바람에 수도권 지원자가 내 기억에는 남자가 91명 정도밖에 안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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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거밖에 안 됐다고?
됐어. 카메라 테스트를 보러 온 게 100명이 안
이야, 진짜.
어, 말도 안.
됐어. K는 그렇지 한국어 시험이
토익도 필요해. 한국어 능력 시험도 필요해.
아, 그치, 한국어 시험.
필요했는데 이게 없는
아, 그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지.
사람이 많았어.
분기마다 보니까
카메라 테스트 이제 갔는데 90 몇 명밖에 없는 거야.
와, 이거 기회다.
그래서 우와 기회인가?
개꿀이다.
근데 91명 중에 딱 한 명 정장을 안 입고 청청을 입고 온 사람이 있었어.
누구야?
어.
오빠야?
형이야?
아니, 아니, 난 아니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뭐 단정한 편안한 복장을 입고 오세요 해도 91명
어.
그치.
그치, 그치.
중에 90명은 풀 정장을 입고 온다.
맞아. 어, 청청.
나는 특별하다, 나는 튈 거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돼.
굳이 튈 필요 없어. 내가 봤을 때는.
맞아.
거기서 고민할 건 뭐 넥타이를 하냐 안 하냐 정도?
그 정도지.
그래, 뭐.
정도지.
음,
아, 청청은 인상적이었어.
아무튼.
그분은 다시는 못 봤거든.
어, <laughs> 이 바닥에서 볼 수 없었어.
<laughs> 어, 못 봤어.
<laughs>
어,
근데 마지막 최종 면접 때 넥타이색 뭐였는지 기억나? 아니요, 양복색. 나는 완전 짙은 남색이었던 것 같아.
음, 음.
원피스.
나도, 나도.
다 남색이었을 것 같아.
어,
다크 네이비, 나도.
어.
나도, 아마, 나도.
어!
아니, 일단 여기는 파란색이, 그 로고가 파란색이니까
그럴 거야. 음.
그래서 그런 건 아니.
넥타이도 파란색으로
아니, 그거,
그래서 입은 건 아니었는데?
했지, 나는.
그냥 검은색은 장례식장 같고,
맞아. 회색은 또 너무 밝아.
그치, 튀는 거 같고, KBS인데, 일단 색을 눌러주긴 해야 돼.
어, 어.
근데 검은색은 좀 아니야.
나 라디오 PD 동기가 요런 옷 입고 왔었어, 면접 때, 최종 면접 때.
성희 오빠 진짜?
진짜?
그리고 여기 버튼 안 달린 약간, 그리고
그냥 블레이저 같은 거?
버튼이 없고, 여기 이것도 셔츠도 이렇게,
아,
니트 셔츠?
이거 그 무슨 뭐라 그래?
아, 이거 뭐라 그러지?
중간까지만 갈려져 있는 셔츠야. 밑엔 붙어 있고.
음, 어, 뭔지 알 것 같아.
뭔 어, 깃도 막, 그래서 난 쟤는 떨어졌다 그랬다니까?
아무튼 진짜 찐 셔츠가 아니라는 거지. 정장 셔츠 아닌.
쟤는 떨어졌다 그랬어, 나는 진짜.
우리는, 우리는 상엽이 알지?
어, 상희 오빠.
상엽이는 separate로 왔어.
어?
그게 뭐야?
정장을?
밝은 색에다가, 그러니까 정장이 밝은 색인데, separate로 다른,
다르게?
검정색 뭐 바지 이런 식으로?
아니, 내 기억에는 약간 베이지색이랑 약간 카키 같은 그런 거?
어.
그런 걸 separate로 no tie.
와. 우와, 멋있다.
어, 그래서 나는 이제 면접 내가 끝나고 걔 이제 다음 조라서 가고 있는데, 어, 저 친구?
쟤 떨어졌구나 생각했어? 어.
저 친구 대담한데?
그 친구 지금 머리 스타일이었어, 그때도?
아니야.
지금 장발.
아니야, 그때는 짧았지. 그땐 짧았어.
짧았을 거야, 아마. 맞아. 그러면 상희 오빠가 필기 1등이었나?
그니까, 1등.
실무 1등이었나?
어, 1등설, 어.
아, 1등이었나?
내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 1등을 하고 해라.
그러니까
1등인지 아닌지 길이, 자, 긴가민가 하다 그러면 정장 입고 와라.
보수적으로 가야 돼. 나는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맞아.
머리, 아! 남자들 이마 깠어, 안 깠어?
아, 까야지.
까야지.
어, 아,
아, 그래.
그게 그거야. 보수적인 그거야.
어, 까야지, 까야지.
이마 깠어?
아, 근데 완전 까는 건 좀 아니야.
오빠 완깐이었어? 아니면 이렇게 반깐이었어?
아니야.
반 까야지, 반.
반이었고,
오빠도 약간 이런 반깐이었어?
아, 근데 나 기억이 안 나네, 나 면접.
아, 근데 아나운서랑은 좀 다르지 않아?
다를 수 있지.
아나운서랑은 좀 다르지.
근데 아나운서는 사실 내 얼굴이 어떻게 제일 잘 나오는 헤어스타일 하는 게 맞아.
맞아.
음,
어.
굳이 다 완깐해서 못생겨 볼 필요 없고.
음.
그리고 아나운서는 면접 볼 때 이렇게 가려져 있으면 이마 까보라고도 해.
기억이 안 나네.
이마 한번 들어볼래요?
관상, 관상.
어, 그럼 이렇게 보여줘야지.
근데 막 깠는데 막 M 막 타고 올라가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위험 발언 삐빅.
아, 너
삐빅 삐빅 발언 삐빅 삐빅 삐 위험
아니,
이거는 저기
발언.
이마를 까라고 하길래.
이거 나락 보내야겠다.
우.
우.
이마를 까라고 하길래.
아 근데 진짜로 그거 지적한 사람이 있었어 나. 나 이렇게 이마 주름이 깊게 한 줄 이렇게 깊게 있어가지고 이마 이렇게 딱 들쳤더니
있어서
지금 없는데?
지금도 있어. 어.
너무 심해지면.
그때도 이제 아버지도 <laughs> 아 저희 아버지도 <laughs> 있으시다고.
아, 유전입니다. 어, 좋다. 어.
아 진짜 웃겨. 와.
근데 면접 같은 거 할 때 먼저 들어가는 거랑 늦게 들어가는 거랑 뭐가 더 좋아?
음.
나는 무조건 앞에.
오빠는 뭐가 좋아? 먼저?
어 나는
난 무조건 중간.
아, 나도 무조건 앞에.
어, 어 나도
앞에가 좋아.
난 네 번째로 봤나?
다섯 명 중에 아 어.
어. 아, 진효 오빠가 맨 마지막이었고 난 네 번째 아니면 세 번, 네 번째였구나.
음.
그래서 진효 오빠랑 나랑 둘이 남았을 때 진효 오빠가 계속 말 걸어가지고 아, 나 왜 이래 진짜.
<laughs>
아, 저 사람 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아니야, 아니야.
<laughs> 맞아.
그게 아니라 나는 막 그래도 긴장되니까 막
어.
어.
자기소개를 막 외우고 막 면접 대비 질문 막 노트 막 열심히 진효 오빠 아직도 얘기해.
어.
면접 이렇게 막 하고 있는 오빠가 막 뭐야 저 사람 이랬는데 누가 뽑혔을지 모를 때였으니까 내가 이미 뽑힌 건 나는 알고 있었을 때 그래도 안면이 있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오빠 둘 다 된 거지.
음.
어.
음.
근데 진짜 그런 애들 진현이 같은 애들 나 되게 싫어했어.
아 나도 근데 별로 안 좋아했어.
그게 고도의 전략일지도 몰라.
그거 근데 아니 그
그래서 더 싫어했어.
어.
진현이 같은 애들은 왜 그러냐면 내가 나도 긴장되니까 내가 말을 함으로써 풀고 싶은 그런 걸로 말을
이따 좋아야겠다. 아
음.
아.
시키는 애들이 면접장 가면 꼭 있어.
어.
맞아, 맞아.
그거를 그 사람의 스킬이야. 그 사람의 성격에 맞는 스킬이란 말이야.
음.
내가 이제 입을 좀 풀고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하는 건데
그렇지. 어.
어.
나는 내향 있는 놈들은 가만히
당하는.
그치.
있는 얘기를 하면 할수록
맞아.
기가 빨리는데.
그거를 빨린단 말이야.
아 웃겨. 아 그럼 나 궁금한 거. 우리는 당연히 아나운서 준비니까 화장을 하잖아. 남자든 여자든.
어, 어, 어.
오빠들도 했어?
아.
안 하, 안 하지, 그거 왜 해?
화장했어?
아 근데 하는 해 나 아니 나는 여기는 안 했고 여기는 어차피 난 애 아빠 포지션이니까 할 필요가 없었고
오빠 했어? 아
아, 아빠 포지션.
아, 캐릭터 그걸로 잡고 왔으니까.
그 전에는 했고 나 머리도 뭐 안 바르고 왔어.
그 전에 했다고?
이렇게 하고 갔어 머리?
그 전에 했다고?
어? 아 이머 나는 그때 어?
아, 그 전에 했다고 그럼? 애 아빠 되기 전에?
그 전에 나는 야 당연히 야 거기 잘
그치 해야지.
어, 그치, 거긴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눈썹도 다 하고 갔어.
그럼 무조건 해야 돼.
그건 해야지.
어.
어.
아, 그러겠다.
KBS도 그런 솔루션 있는 거 알아? 해주는 거 면접 보러 갈 때. 그래서 내 저기 대학교에 아는 친구는 KBS 면접 본다고 금태 안경을 사갖고 왔어.
어. 컨설팅 받아서?
야, 그럼.
어, 안 됐지.
그게 됐어? 그니까 그런 아무것도 안 하지 마.
아, 너무, 너무, 노티 날 것 같은데, 너무.
난 아나운서 준비생분들한테 진짜 얘기하고 싶은 건
음.
옷을 빌리러 가거나 어딜 가면 나 뭐 그쪽에 아는 사람 많은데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저렇게 하는 게 맞다 정말 많이 하고 나도 들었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중에 진짜 영향력 있는 사람 몇 없다.
음. 어. 어. 맞아. 휘둘리지 말고. 음.
근데 이제 준비생들은 그걸 모르니까 사실 되게 영향 많이 받아.
맞아.
맞아.
자, 한마디에 한마디에.
근데 그렇게 얘기하고 나는 뭐 이쪽에 아는 사람 많으니까 이거는 K 스타일 아니다.
음,
어,
음,
이거는 K 이번에 이런 스타일 안 뽑을 텐데 이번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걸
음,
그래.
전혀 귀담아 들을 필요 없다. 이건 진짜 얘기해주고 싶다.
음, 음,
KBS 안에 있는 우리도 K 스타일이 뭔지
너 모르는데
음,
모르는데 그들이 뭘 어떻게 알겠어.
전혀 그런 거 영향 안 받았으면 좋겠어.
맞아.
음.
맞아.
암튼 그러니까 너무 외부 말에 흔들리지 말고.
그래, 자기 멋대로 그냥 하면 되는 것 같아.
이 말도 맞아. 내 멋대로 해야 돼. 사실 결국에 이건 내 멋대로 할 거야.
아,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여기 우리 댓글을 달아주시고 우리가 방송으로 애프터 서비스를 하자.
그래.
댓글로?
그건 괜찮잖아.
아, 궁금한 점.
어. 댓글을 달아주시고
그건 괜찮네.
누가 달 거야?
댓글을 아니 댓글을 달아주시고 모아서 우리가
아니, 그게 아니야. 그 댓글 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자고.
아, 그걸 모아서.
Q&A를 한번 하자고.
괜찮다.
어. 그거는 괜찮잖아.
여러분 그러면 궁금하신 점, 시사교양 PD, 아나운서, 라디오 PD, 아니면 전반적인 K 시험관에서
음, 음.
아니, 다른 직군도 우리가 동기
어,
그래, 어.
불러서 <laughs> 하면 되지.
다른 직군도 가능하니까요.
물어보고 알려줄게. 어.
방송 기술, 영상 제작, 경영 직군 다.
얘네 기수 좀 못 믿겠다 하시면 제가 선배님들한테 물어볼게요.
후배한테도 저희가
어.
<laughs>
어떻게든 정보를 알아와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